안녕하십니까, 이종복입니다. 이거 어제 영상을 뜨자마자 또 이런 일이 벌어져서 <laughs> 이거 참 미치겠네요, 여러분. 그죠? 자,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대신 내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지만 유튜브 영상은 뭐 매일같이 올라간다라는 법이 없어요, 여러분. 결정적인 순간에 이종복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고, 스팟 시황이나 어떤 그런 것은 내가 꾸준히 올려줄 수 있는데, 그것도 장중에 막 방송을 하다가, 그죠? 스팟 시황을 뜨려고 하면 처음에는 어색합니다. 아직도 댓글 문화 마음에 안 들고, 그죠? 예, 좋아요 문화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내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실전기법 108 필살기를 하나 했습니다. 지지에서 매수하고 저항에서 매도하라 라는 영상을 하나 드렸는데, 그거하고 연결시켜서 하면서, 그죠? 예, 요번에 여러분들한테 7월 28일 강좌죠? 그거 지금 계속해서 얘기해주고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결부시켜서 지금 영상을 시청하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원래 여러분들 그 초보 투자자 여기를 주목하라 라는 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영상일 수도 있어요. 대신 종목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오늘장 특징주 및 관심주 쪽으로 올려주는 거니까, 혹시라도 지금도 봐봐, 여기서 내 성격 나오잖아, 그지? 진짜 거의 결벽주의자적인 성격입니다. 컨텐츠가 어디에 들어가는 것도 이게 되게 중요하게 생각되는 거예요, 이 종목은. 알겠습니까? 예. 이게 원래 순환매 원리로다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우선 여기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를 보면 오늘장 상승률 상위 종목의 대부분은 일본 규제, 그죠? 수혜주예요, 여러분. 근데 이종복이가 여기 얘기하는 것들 중에는 여기 유튜브 영상 보는 분들 애국주, 막 일본 제품 불매운동, 막 이런 개별 종목은 여기 없죠. 유튜브 보는 분들 알겠습니까? 그게 이종복 스타일이요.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겁니다. 왜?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참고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우리가 실전 기법으로 얘기하면 주관이 뚜렷하고 창조성이 강한 자가 주식으로 성공한다라는 거거든. 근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은 주관이 뚜렷하고 창조성이 강한 사람, 이 두 가지를 지금 여기에다 집어넣을 수 있어요. 자, 내가 짤막하게 얘기해 줄게. 최근 주식시장은 우리나라만 유독 약하다고 했죠. 아까 이종복의 실전매매 최고 세계를 본 사람들, 그죠? 왜 약합니까? 일본이 우리나라를 화이트 리스트에서 삭제시키고, 그죠? 반도체의 핵심 부품, 그죠? 핵심 소재 부품을 수출 규제를 해버렸죠. 그러면 우리나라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진짜 얘기를 너무 많이 한 얘기인데, 우리나라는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되는 나라. 좋게 표현해서 우리나라는 수출 주도형 국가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수출을 잘하고 교역을 잘해야 되는 나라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위로는 북한하고 중국하고 러시아 쪽에서 찍어 누르고 이쪽에는 일본이 찍어 누르고 저쪽에는, 그죠? 예, 이렇게 지도책을 보면 그렇게 나오죠. 근데 지금 전 세계의 이슈가 뭡니까? 무역 분쟁이 아니고 무역 전쟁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무역을 하면서 먹고 사는 나라야. 근데 무역 관련해서 전쟁이 벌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피해를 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주가도 우리나라가 가장 소외받는 거란 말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됐죠? 그러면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자, 우리나라의 종목들 보시면 이것도 원맨쇼에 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시가총액 비중, 시가총액 비중, 시가총액 비중, 그걸 어떻게 찾지? 그죠? 예, 시가총액 비중, 시가총액 비중. 우리나라는 이렇게 기형적인, 그죠? 예, 기형적인 시가총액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 이거 어디에 있는 게 도대체? 분명히 언제 해줬는데, 여러분, 그죠? 예, 우리나라는 분명히 어디 있는데, 여러분, 그죠? 예, 이걸 어떻게 찾지? 검색을 어떻게 할까요?
저걸로 하지 말고 엑셀에 있을 겁니다. 어디 찾아보면 이것도 찾기가 어려운데 이게 그쵸 여러분? 이종복은 정해진 대로 방송을 하지 않고 확실히 그죠? 예, 이게 그 순간순간 여기 복리의 마법도 그죠? 있고 진짜 좋은 거 되게 많이 해줬는데 시가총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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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지겨워. 그렇지. 자, 여기 있죠 여러분? 아, 2월 28일이네. 이런 멍청한, 찾으려면 더 찾았어도 되는데 여러분 그죠? 예. 열받아. 여기 그 이왕이면 원맨쇼에서 한 걸로 얘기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기형적인 시가총액 비중. 여기 <laughs> 유튜브 보는 사람들 그죠? 내가 이런 성격이요. 진짜 거의 결벽증적인 수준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 시가총액을 차지하는 비중이 기형적입니다. 여기 초보자분들. 여기서 순환매 여기 그대로 나오잖아. 봐봐. 여기서 지수장세, 종목장세, 순환매 장세, 차별화 장세, 변동성 장세, 그죠? 이런 게 다 여기서 파생되죠? 여러분, 그죠? 이 말 못 알아들을 거라고. 그러니까 빨리 회원가입하라니까 이렇게, 그죠? 꿈지럭꿈지럭거려. 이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이제. 전 세계 증시가 신고가로 가. 탑 미국이 신고가를 간단 말이야. 그 다음에 독일서부터 유럽 시장이 따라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자, 우리나라도 구색은 맞춰야 돼. 그러면 뭐를 올릴까요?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을 올려야 된단 말이야. 근데 때마침 삼성전자, 하이닉스 쪽은 어떤 모멘텀이 있는 거냐면 반사이익을 오히려 얻을 수 있다. 오히려 역설적으로 재고 물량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오히려 반도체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한다라는 어떤 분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간에 움직임이 좋은 거란 말이에요. 진짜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단기간이라는 말에 또 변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초보자들. 근데 그건 나중 문제야. 지지와 저항이 그래서 중요한 거니까. 뭐 어쨌든 간에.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강하게 가면서 지수를 버텨줘. 근데 우리나라 최대 약점이 있잖아, 지금. 뭡니까? 바로 제약주. 제약주가 아작이 나고 있죠. 그럼 만약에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못 가거나 아니면은 다른 종목들, 바로 일본 수출 규제 수혜주들이라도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아작이 나겠죠. 그러니까 그쪽이 상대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치적으로 이해가 갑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제약주나 저쪽이 힘을 못 쓰기 때문에 더 그쪽으로 매기가 몰린다는 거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됐죠? 이거 내일 원맨쇼에서도 뭐 몇 마디 할 내용인데 바로 이런 데서 착안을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순환매, 어떻게 보면 차별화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공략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기술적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은 내가 내일 원맨쇼에서 얘기하려고 네 종목을 분석해 놓은 게 있는데 여기 지금 보면 내가 우선 요거를 갖고 얘기를 해줄게요. 먼저 여러분 보면 머티리얼은 나중에 얘기하고 머티리얼은 그래도 남겨놔야지. 대신 7월 달에 7월 5일인가 8일 날, 그죠? 그러니까 지난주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여러분들한테 일본 규제 수혜주 막 11시 25분 타이밍에 방송할 때 뭔 얘기하는지 모르면 머티리얼자 들어간 주식 하면 된다라고 한 거 있어요. 여러분. 뭔 얘기인지 모르면 머티리얼을 사라. 그거 들은 기억이 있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으면 내가 확인 안 시켜줄 거고 나중에 한 명도 없으면 내가 그 영상 찾아서 꼭 올려줄 거야. 여러분 내가 성격이 결벽주의자적이라고 그랬죠. 머티리얼자 들어간 주식 여러분들 아무거나 샀으면 다 대박이죠. 근데 얘네들도 지금 보면 탄력이 다 달라. 이 주식들의 특징이 이게 비교 분석을 하려고 올려준 겁니다. 탄력이 다 다르고, 자, 이게 정통이에요, 여러분. 정통. 여기 보면 ENF 테크놀로지하고, 예, ENF 테크놀로지, 동진쎄미컴, 후성, 솔브레인 해갖고 대표적으로 최고의 주식 네 종목입니다. 근데 탄력이 다 다르고 패턴이 다 다르죠. 알겠습니까? 여기서 또 나오는 게 뭐예요, 여러분? 진짜 이종복이가 가끔 가다 보면 지나가는 나그네들이 한두 마리씩 섞이는데 내가 운이 좋은 것은 실력이 좋아서 운이 좋은겨, 여러분. 심성이 고운 거보다는 실력이 좋기 때문에 운도 좋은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ENF 테크놀로지가 이종복이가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가장 최고의 주식으로 이건 추천주. 그 매집주 4개하고는 개념이 다릅니다. 그 매집주 4개는 내가 회원들한테 매집주라고 해서 추천해줬던 것이다라고 하면서 분석을 한 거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그 순간순간에 이건 추천주, 이건 좋은 주식이야, 이건 한번 관심 가져봐, 이렇게 얘기한 주식이 한 서너 종목이 있죠. 그죠? 예, 그게 언제 영상에 있냐면 요거 여러분, 그죠? 예, 이종복의 관심주 여기에 보면 나와요, 여러분. 이걸 지금 틀어줄 수는 없고, 그죠? 예, 이거 틀면 또 소리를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보면 나와요, 여러분. 자, 다시 이쪽으로. 어쨌든 간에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는 ENF 테크놀로지는, 그쵸 여러분? 예, ENF 테크놀로지는 역배열을 탈출을 한 게 이 시점이야, 이 시점. 이해가 됩니까? 그 다음에 동진쎄미컴하고 얘네들은 지금 시점에서 역배열을 탈출을 하고 있는 건데, 장기 이평선의 각도를 보면 동진쎄미컴은 여기죠, 여기. 여기 3, 4월. 여러분 보이십니까? ENF 테크놀로지는 2월달. 그래서 내가 이것도 2월달, 3월달에 이종복의 실전매매 최고 수익일 꾸준히 시청하는 사람들은 역배열의 교과서라고 얘기해 준 거야, 이게. ENF 테크놀로지가 역배열의 교과서 종목. 그리고 그때 그 당시 이거하고 같이 얘기해 줬던 게 한화케미칼입니다. 한화케미칼. 거래소의 한화석화 옛날 거 09830. 아시겠습니까? 패턴이 다 다르죠? 그 다음에 후성하고 솔브레인이 이제 역배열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건데, 탄력이 여기 보시면 후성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이거 오늘 29% 올랐잖아요. 그죠? 뭐가 달라요, 여러분? 뭐가? 거래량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죽여줍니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이 네 종목을 놓고 보면 최근에 가장 큰 대박은 후성하고 솔브레인을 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대박인 거예요. 더 기똥차게 간 거라는 거지. ENF 테크놀로지하고 동진쎄미컴은, 그죠? 예, 오늘 동진쎄미컴이 날라서 그렇지 얘들에 비해서는 수익률이 떨어지는 어떤 그런 탄력이란 말입니다. 이게 캔들 거래량 이동평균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좀 됐어요? 그리고 지지에서 매수하고 저항에서 매도하란데 이제 그건 이제 나중으로 다 넘어가면 되겠죠. 여러분 이해가 좀 됐습니까? 여기 지금 보면 머트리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금 머트리얼도 한번 봐봐. 뭐가 제일 탄력이 좋았냐면 SKC 머티리얼이 가장 탄력이 좋았습니다. 거래량 패턴이 다르죠? SK 머티리얼은 이렇게 꾸준히 증가 추세로 가고 있으니까 적삼병이 깔끔하게 나왔잖아요. 그지? 근데 원익 머티리얼하고 원익 QNC는 오늘 거래가 쓰면서 좀 올라간 거예요, 여러분. 근데 하나 머티리얼은 아직도 거래가 터지지 않았죠. 그러니까 탄력이 가장 떨어지잖아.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뭘 사야 될지 모르면 머티리얼을 사라라고 얘기해 줬다는 거지.
여기 이토마토, 아니 유튜브 구독하는 분들 알겠습니까? <laughs> 자, 그리고 이거 근거입니다. 여기 보면 7월 4일 시장 전략할 때 전기전자 화학주 강세 해가지고서 여기 다 나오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SDI, 이노베이션, S-오일. 여기 보면 일본 사태 관련 영향도 있습니다라고 여기 7월 4일 날 분명히 있죠. 여러분. 어제 영상 보면 원래 SK이노베이션, S-오일 같은 것도 있는데 이런 건 남겨놔야지 라고 얘기했던 게 바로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IT하고 전기차 진짜 강조 많이 하죠. 여기 보면 동진쎄미컴, KC텍, SKC 코롱 PI가 눌릴 때 매수 관심을 갖는 게 유리해 보인다. 뭐 하지 말고 가벼운 주식 하지 말고 나오죠. 그 다음에 7월 5일 날 포트폴리오 조정 기회 해가지고 다음 주 화요일 변곡점을 대비해 뭐 등등등등 하는데 일진머티리얼 이게 전기차 넘버원이야. 그 다음에 남북경협주 여기 유튜브 보는 사람들, 자 7월 8일 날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죠. 전기차 또 나오죠. 여러분 그죠? 전기차 대북주 또 나오죠. IT 또 나오죠. 자, 그 다음에 7월 10일 5G의 이노와이어 서진 시스템 전기차 섹터 매수 타이밍 계속 노려라. 확인됐죠 여러분? 그래서 내가 이 영상에 보면 이런 종목들이 그래서 들어가는겨. 죽여줍니까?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유튜브 보는 사람들 최근에 진짜 대박 맞을 수 있었던 겨. 어땠을 때 그냥 나가 이종복이라고 할 때 이종복이 검색하면 다 나온다니까? 한번 검색해보라고. <laughs> 포털 사이트에 언제부터 대한민국을 주름 잡았던 전문가인지 그대로 나옵니다. 자, 다시. 그래서 이종복은 여러분들한테 이 방송 스타일을 보면 이렇게 방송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느닷없이 이종복은 종목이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항상 이렇게 근거를 알려줍니다. 명분이 있어야 되거든. 여기 초보자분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좋은 장 여기 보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줬죠. 이 좋은 장 다 기회 놓치지 말고 지금 빨리 회원가입하라고 내가 계속 얘기해줬죠. 여러분들한테. 지금의 회원가입 타이밍이다, 머뭇거리다, 좋은 기회 다 놓친다라고. 이런 걸 믿어야 된다니까. 그리고 아까 영상 보다 보면 오늘 내가 지수 저점 271.5 부근 얘기해줬다고 했죠 여러분. 여기 보이죠? 이게 몇 시에 나왔나 한번 봐봐요 여러분. 여기 파생하다가 맨날 깡통만 차는 사람들 275 부근까지 조정받을 수 있는데 장중 조정으로도 끝날 수 있다라고 여기 돼 있죠? 이게 9시 19분 얘기예요. 여러분 9시 19분이면 이거 선물 얘기 너무 오래 하면 안 되는데, 그죠? 예, 요 타이밍입니다. 여기 한번 여기 보세요, 여러분. 예, 요 타이밍. 여기 한번 올라갈 때 되밀이잖아. 봐봐. 이게 하락 N자형이 이 목표치로 빠지는 거잖아. 여기 초보자분들 알겠습니까? 그리고 해외 선물이 중요하다고. 아니 이거 자꾸 이렇게 하면 해외 선물 방송되면 안 되니까. 자, 어쨌든 지수의 어떤 저점 고점 예측은 진짜 슈퍼컴퓨터라는 거죠. 자, 다시 이쪽으로. 그래서 지금 왜 일본 수출 규제 수혜주들이 저렇게 잘 가는 거냐면은 갈 게 없다라는 거죠. 여기 초보자분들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지지와 저항이 되게 중요해지는 거예요. 지지와 저항이 되게 중요해지는 거라고. 여기 지금 보면 동진쎄미컴은 너무 많은 얘기 해주면 안 되니까 오늘 거래가 너무 많이 터진 겁니다. 여러분, 그죠? 예, 거래가 너무 많이 터졌어요. 그래서 아마 이건 시간에도 지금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오는 건데, 보세요 여러분. 이 시간에서 마이너스 나오잖아요. 이거 내일 개파락 하겠다는 얘기거든. 그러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을 해놓은 상태에서 시간에서 마이너스가 나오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내가 지난번에 요거 LCT 갖고 설명해 준 적이 있죠. 요 LCT. 그 다음에 엊그저께는 뭐지? 인디에프도 그런 일 벌어졌습니다. 요 인디에프. 동진쎄미컴은 인디에프가 그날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 분차트를 보면 동진쎄미컴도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가 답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래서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는 옥석을 가려야 되는데, 여러분 그죠? 예, 옥석을 가려야 되는데 저렇게 느닷없이 이격이 벌어져 있는 주식은 쫓아 들어가면 위험해요. 그리고 이렇게 굵은 사이즈가 굵은 주식들은 이렇게 한번 시세 분출이 나오면 연속적으로 가기가 떨어집니다. 확률적으로. 엄청나게 좋은 주식들인데 그렇다는 거지. 그리고 지금도 보면 여기가 딱 지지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요런 데 보면 이게 지나간 데이터가 되면 안 됩니다. 그죠? 예. 내가 아까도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동진쎄미컴이 여기서 눌렸으면 이거 갖고 내가 아마 거품 물었을 거야. 거품 물었을 거예요. 여기서 요쪽으로만 눌렸다가 갔으면. 근데 눌리다 말았단 말입니다, 얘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5일선 따라 그냥 가버렸죠. 예, 눌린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5일선을 깨가지고서 20일, 60일 된고 수준으로다가 조정을 받을 때 우리가 그걸 눌렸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 이쪽으로 좀 내려왔어야. 여기 초보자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얘는 되게 강력했다는 거지. 이해가 되세요? 그 다음에 솔브레인. 이건 약간 좀 눌렸죠, 여러분. 예. 돌파된 241선이 지지의 역할을 한 거고, 이제 이것도 N자형의 목표치로 가니까 이것도 지금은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눌림목을 잘 확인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좀 되십니까? 거의 그죠? 예, 이 하락 채널의 고점까지 다 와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쪽도 여러분들이 순환매를 잘 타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도 신규적으로 공략할 만한 주식은 화면에 보이듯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것은 잘 찾아야 된다. 여기 말 나온 김에 그때 내가 추천해줬던 주식들 여기서 AS 혹은 한 번 더 점검해주고 갈게요. 이녹스 이거 손실 안 나잖아. 만약에 다른 사람들 제약주 들어간 사람들 여기 파트론이나 옵트론텍처럼 저렇게 시스템 반도체나 핸드폰 부품주 들어간 사람들은 아작인데 그나마 이녹스 첨단 들어간 사람들은 손실 안 났죠. 원익 IPS 들어간 사람들도 손실 안 났죠. 여러분 이거 매수 관심주로 얘기해 준 거잖아. 저 ENF 테크놀로지 얘기할 때 이해가 되십니까? 이쪽이죠, 이쪽. 그러면 여기도 지금 보면 파트론이나 옵트론텍이나 네패스나 이런 종목들이 왜 오늘 많이 빠지고 시스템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들이 지금 왜 약한지 이제 감 잡았죠? 여기 초보자분들 이제 감 잡았죠? 뭐 때문에 그래요? 바로 수출 규제. 필수 소재를 규제를 해버리니까 저쪽은 오히려 뭐가 되는 거다? 여러분, 저쪽은 정통 장비주하고 저쪽은 뭐가 되는 거다? 일본 수출 규제 피해주가 돼버리는 게요. 그래서 약한 겁니다. 여기 초보자들 이종복이 말 좀 알아듣겠어요? 그러니까 저쪽이 잘 가려면은 일본하고 어떤 그 협상에 관한 뉴스나 아니면 좋은 기사가 나올 때 저쪽이 폭발하겠지. 왜? 삼성 이재용이 비메모리 쪽에 20조 투자한다고 그랬잖아. 그 20조 투자한다고 했던 청사진을 지금 묵사발 내버린 거하고 똑같은 꼴이 된 거니까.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 다음에 제약주가 잘 가야지 되겠죠? 제약주가 잘 가지 않는 한 저쪽은 눌리고 또 가고 눌리고 또 가고 눌리고 또 간단 말이 되는 거지. 여러분 이해가 돼요? 거기에 자유로운 게 화이부지잖아. 그죠? 전기차도 좀 불안불안한데, 그죠? 예, 지금 움직임을 봐서는 그렇게 심하게 저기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 관심주에서 내일 내가 이건 얘기를 못하니까 너무 저가주니까 오늘 시간에 2200원대 주식, 정확하게 2240원이라고 얘기하면 금방 찾더라고 사람들이. 2200원대 주식이 내일 갭상승이 예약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주식들 중에 5% 이하짜리들, 여러분 5% 이하짜리들은 내일도 플러스가 나겠다고 일단 시간외에서는 얘기를 했어요. 암시를 했어요. 한번 그런 거 여러분들 잘 찾아서 한번 매매해 보세요. 내가 얘기하지만 종목을 찍어서 얘기해 주는 거 일도 아니야. 근데 내가 얘기했지, 나는 공짜 좋아하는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 정도 얘기해주면 본인들이 찾으면 되잖아. 그죠? 나는 이종복이야. 내가 이종복이야. 거저 먹으려고 하지 말고.
오늘 5% 이하짜리, 지금 화면에 보이는 종목들 중에서 5% 이하짜리 일본 규제 수혜주에 들어가는 종목 여러분, 그 다음에 2200원대 주식 이에요. 내일 움직임이 좋을 거라고 지금 시간에서 암시를 했는데 한번 어떻게 되나 한번 보지 뭐. <laughs> 여러분, 그죠? 예. 자, 화이팅 하시고. 그래서 이 영상은 사실 이게 일본 수출 규제 수혜주 go stop 이게 썸네일이 될까? 그죠? 아니면은 오늘 전체적인 시황 전략으로 얘기를 할까? 아니면은 초보 투자자로 들어갈까? 참 고민이 많지만 어쨌든 종목 얘기가 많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순환매적인 요소가 있긴 있지만 그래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려 봤어요. 핵심적인 걸 다시 한번 얘기해 줘 보면 지금 시장은 일본 수출 규제 수혜주밖에 갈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 반대급부가 살아나야 되는데 반대급부가 살아나지 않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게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뉴스를 여러분들이 좀 잘 참고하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완전 저가주나 뭐 애국 막 이런 거, 일본 제품 불매 막 이런 종목은, 그죠? 예, 이 종목은 그쪽은 지금 여러분들한테 특징주에서도 얘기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요점 잘 참고하고 리스크가 가급적이면 좀 적게, 여러분, 그죠? 리스크가 적게 그런 식으로 시장 대응을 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말씀드린 겁니다.